어서 오세요. 여기 현장 내부는 아니고 뒷마당이에요. 여기서 오프닝 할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들어온 겁니다. 기본적으로 이 현장은 경의중앙선 능곡역까지 도보로 한 삼 분 정도 걸립니다. 도보로 삼 분 정도 걸리고, 학교 같은 경우는 도보 삼 분에서 칠 분 사이에 초중 고등학교가 다 있고요. 차량으로 삼 분 정도만 이동하시면 외곽 순환도로도 손쉽게 이용이 가능하시고, 거기에서 다리 하나만 넘으면 김포공항을 가실 수 있습니다. 요 점 알고 계시면 되고요. 일산 능곡하고 대곡은 어마어마하게 발전을 많이 할 거예요. 어, 앞쪽에는 삼성이라든지 원흥을, 원흥이 개발이 많이 됐고요. 뒤쪽으로는 원래 어, 일산 신도시가 구축이 많이 돼 있는데, 이 구간 지금 능곡이라든지 대곡 같은 경우는 중간에 껴 있어요. 근데 앞으로는 이제 대곡이라든지 이 능곡 쪽으로 백팔십만 제곱미터인가, 그러니까 대략 한 육십만 평 정도 되지 않을까요? 요 정도의 개발 호재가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뭐냐, 대곡역 쪽으로 여섯 개 노선인가가 들어옵니다. 뭐 되게 많아서 외우진 못했어요. 지금 현재는 삼 호선, 경의중앙선 이렇게 있지만 차후에는 지티엑스도 들어오고요. 그리고 소사에서 여기까지 오는 거 굉장히 많은 노선들이 배치가 될 거라는 거 요점 꼭 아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 집은 지금 뒤에 테라스도 이렇게 넓고요. 남향으로 바라보고 있는 앞에 테라스도 너무 넓다는 거 요점 알고 계시면 되고, 바로 문 열고 나가서 우리 집부터 설명드릴게요. 따라오세요. 요렇게 문을 나-, 열고 나갈 수 있습니다. 바로. 근데 나가면은 또 이쪽으로 집이 시작이 되는 거예요. 집이 시작이 됩니다. 이제 전실부터 설명을 드릴게요. 전실이 굉장히 넓게 잘 되어 있어요. 지금 보시면 신발장 잘 보이지 않죠? 신발장, 흰색의 신발장이 이렇게 있고요. 이쪽에 하프장으로 이렇게 있습니다. 어, 중문이 이렇게 있는데 중문 열고 이제 안쪽으로 들어가 볼게요. 중문 열고 들어오면 여기 안에 설명드리기 전에 여기 엘리베이터 키가 있습니다. 이렇게 누르면 일 층에 있는 거 누르고 바로 나가서 타면 돼요. 일관 소등 버튼 바로 옆에 있습니다.
이제 들어왔어요. 들어오면 전체적으로 층고가 일반 집보다는 조금 더 높아요. 펜트하우스 개념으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굉장히 층고가 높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메인 욕실부터 설명드릴게요. 어, 메인 욕실이 굉장히 넓습니다. 이렇게 넓고요. 베이지 톤으로 되어 있고 샤워기가 매립이 되어 있어요. 이 중간에 이렇게 물 흘러가는 배관이 보이지 않게 매립이 되어 있어서 더 깔끔함을 강조해 주셨고요. 샤워기도 무광으로 되어 있어서 이쁘네요. 위에 천장에 달려 있고, 그리고 여기 환기창 잘 달려져 있습니다. 비데까지 설치가 되어 있고요. 넓은 크기의 메인 욕실, 이렇게 돌아서 바로 첫 번째 방으로 이동해 볼게요. 어, 이 집의 특징은 창을 잘 보셔야 됩니다. 창이 굉장히 무거우면서 좋고 넓습니다. 지금 이 방이 제일 작은 방인데 아주 커요. 요 점 알고 계시고, 위에 에어컨까지 달려져 있습니다. 첫 번째 다용도실이에요. 첫 번째 다용도실. 어이구, 무겁네. 문을 열고 나가면 지금 갑갑해 보일 수 있어요. 여기에 세탁기와 건조기가 있네요. 주지 않을까 싶어요. 요거는 제가 여쭤보고 밑에다 넣어 드릴게요. 그리고 위에 보시면 어, 린나이 보일러 일 등급 설치되어 있고 환기창 잘 되어 있습니다. 이제 나가서 거실로 가볼게요. 지금 보시면 이렇게 넓은 크기의 거실을 보실 수 있고요. 창 같은 경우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좋은 샤시를 썼다 그랬죠? 케이씨씨 샤시를 사용하셨습니다. 그리고 위에 보시면 엘지 에어컨인데 용량이 굉장히 커요. 용량이 굉장히 크고 지금 이 모습 자체가 이뻐요. 지금 등도 매립이 잘 되어 있고 간접등도 매립이 싹 되어 있습니다. 남향이기 때문에 햇볕이 굉장히 잘 들어와요. 그래서 뭐 어두운 걱정 이런 건 안 하셔도 됩니다. 지금 아까 오프닝 때 저 뒷마당을 보여드렸잖아요. 뒷테라스. 근데 앞 테라스도 있는데 요거는 맨 마지막에 보여드릴게요. 이제 두 번째 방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두 번째 방 보시는 것처럼 아주 넉넉하죠? 아주 넉넉합니다. 지금 남향의 창이 있고요, 서향의 창이 있고, 창이 너무너무 많아요. 요 점 알고 계시면 되고, 그리고 에어컨까지 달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어, 창이 크니까 집 전체적으로 굉장히 어, 뭐라 그럴까, 여유로워 보인다, 이런 느낌이 들고요. 어, 지금 아까 제가 외벽을 설명 못 드린 것 같은데, 외벽 같은 경우는 어, 라임스톤으로 집을 다 돌려주셨어요. 외벽 자체도 튼튼하게 집을 지었다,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되고, 이제 메인방, 안방이죠. 지금 안방을 왔습니다. 안방 사이즈도 지금 보시는 것처럼 넓습니다. 넓게 잘 돼 있고, 창도 여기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여기 밑에까지 있으니까 개방감을 굉장히 주셨어요. 강조해 주셨고, 창도 여기에도 있고 이쪽에도 창이 있습니다. 그래서 환기 걱정은 안 하셔도 되고요. 만약에 창이 많아 가지고 더울 수도 있다, 이런 걱정을 안 하셔도 되는 게, 이 집은 에어컨이 네 대가 있습니다. 네 대.
그렇기 때문에 어, 더운 걱정 안 하셔도 되고, 그 대신 뭐 단점도 있겠죠. 뭐 열이 밖으로 좀 나간다든지 이런 것들. 근데 지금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샤시는 굉장히 좋은 걸 썼으니까 걱정 안 하셔도 돼요. 그리고 이렇게 돌아서 안방 욕실 한번 보여드릴게요. 안방 욕실입니다. 안방 욕실 불이 꺼져 있어서 제가 들어가진 않았고, 지금 샤워기 그리고 저기 환기창 잘 보이고 있죠. 아담한 크기, 너무 크진 않지만 그렇다 해서 너무 작지 않은 크기의 안방 욕실이었고, 이제 주방 쪽 와서 주방 보여드릴게요. 어, 주방으로 왔습니다. 주방은 그렇게 크진 않아요. 주방은 그렇게 크지 않고, 이 집은 제가 봤을 때 삼 인, 사 인 가족이 살기 딱 좋은 집 크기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지금 여기에 식탁 등이 있으니까 식탁 자리를 여기에다 놓으시면 됩니다. 사 인용 식탁은 충분히 들어가니까 사 인용 식탁 이쪽에다 놓으시고요. 지금 이쪽 상부장 베이지 톤으로 되어 있고요. 이쪽 같은 경우는 카키 톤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 하부장 같은 경우는 널찍하니 잘 되어 있고, 오는 길에 보시면 삼성 식기세척기가 잘 달려져 있고요. 삼성 광파 오븐 렌지까지 이렇게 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 보시면 상판도 압축 상판을 사용하셨기 때문에 내구성이 더 좋다. 사각 싱크볼로 돼 있어서 더 넉넉한 설거지를 하실 수 있다. 조리되어 있고요. 그리고 여기가 히슬러 제품. 히슬러는 유명해요. 굉장히 비싼 걸로, 그죠? 그럼 뭐 여기는 지금 인덕션 두 개, 하이라이트 하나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되고, 그리고 이쪽에는 비스포크 냉장고가 이렇게 두 대 달려 있는데, 요것도 지금 제가 주는 건지 안 주는지 제가 거짓말을 할 수는 없잖아요. 그죠? 이제 아까 제가 보여드렸던 오프닝 했던 테라스죠. 뒷테라스. 주방 옆에 있으니까 좋네요. 지금 보시면 이 폭은 한 이 미터 정도 되고요. 길이 같은 경우는 한 육, 칠 미터, 팔, 구 미터 정도 될 것 같아요. 아주 넉넉한 크기의 뒷테라스라고 보시면 되고, 지금 이쪽 외벽은 징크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지금 노출 외벽이 돼 있습니다. 노출 외벽 이렇게 고급스럽게 잘 보이고, 지금 뒤쪽에 보이는 게 라임스톤이에요. 라임스톤으로 돼 있기 때문에 집 전체적으로 좀 느낌을 주진 않았는데 느낌을 준 느낌? 뭐라 그러냐 나 지금 <laughs> 맞는 말이냐? 이쁘게 구성이 돼 있습니다. 이제 바로 앞으로 가서 남향을 바라보고 있는 거실 테라스로 가볼게요. 거실의 테라스예요. 거실 테라스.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 제가 문을 닫아 버려 가지고 저희 지금 못 나가요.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 큰일 났네.
우선 어찌됐건 마무리 짓고 해결하겠습니다. 지금 이 공간도 굉장히 넓죠. 근데 앞에 남향입니다. 남향을 바라보고 있기 때문에 막힌 거 하나도 없고요. 외형 자재 같은 경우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노출 콘크리트, 그리고 징크, 이쪽에는 라임스톤을 이렇게 마감을 해 주셔가지고 일반 집과 좀 틀리게 느낌을 많이 주셨다. 그리고 지금 여기는 방수된 마감인데요. 여기에서 끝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여기에 데크를 사용하셔도 되고요. 그냥 일반 어, 타일을 사용하셔도 되고요. 지금 이 상태로 이용을 하셔도 됩니다. 이렇게 지금 현장 다 마무리 졌고요. 여기에서 바로 마무리 해 드릴게요. 지금 이 현장 같은 경우는 정확하게 일산 토당동에 위치하고 있는 단독 아파트 현장이고요. 그리고 능곡역까지 도보로 삼 분, 그리고 능곡역이라든지 대곡 쪽에는 어마무시한 발전 호재가 있다는 거 아시는 분들은 아실 겁니다. 입지 굉장히 좋고요. 도로망도 삼 분 정도만 가시면 강변북로를 이용할 수 있는 아주 좋은 펜트하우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지금까지 한마음주택의 김민겸 팀장이었고요. 다음 시간에 더 좋은 집에서 찾아뵐게요. 전 지금 딴 생각이 안 나고 어떻게 내려가야 될지 걱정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아, 이거 열어야 되니까 어떡하냐.